제가 드디어 캐논의 캐논 카메라 입성에 들어갑니다. 제가 지금 캐논 카메라를 사러 갑니다. 여기는 제이비 하이파이. 이쪽으로 오시죠. Follow me. <laughs> 안녕 친구들. 드디어 제가 파워샷 지 세븐 엑스 마크 쓰리를 손에 넣었습니다. 따란. 제가 이리저리 그 소니와 장단점을 많이 검색을 해보고 그리고 제가 결론을 내려와서 지금 캐논을 손에 넣었거든요. 근데 당연히 이제 사용을 잘 해야겠죠? 일단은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 지금 제, 저는 이제 시드니에서 살고 있는데 시드니에서 제이비 하이파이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이 년 warranty가 있고요. 열면 이렇게 돼 있죠. 뭐 설명서가 있겠죠. 근데 한국에서 사면 조금 더 구체적인 설명과 이런 얘네들은 근데 얘네들은 뭐 customer service 이런 게 전혀 없어가지고 누가 만약에 뭐 이걸 산다 그러면 어 그냥 사는가 보다 그냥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을 하고 그냥 물건 팔고 말아요. 뭐 주의점이나 이런 거 전혀 뭐 얘기도 해주지도 않고 찾아볼게요. 상세히 찾아보면 일본 말이 제일 먼저 있네. 왜냐하면 캐논이 일본 거니까. 아, 자, 이게 보시면 이렇게 들어있어요. 음, 충전기를 들어가 있고 이렇게 열면 이제 이거는 배터리 조그만한 거, 그 다음에 어, 이거 카메라에 거는 손잡이인 것 같아요. 음, 예쁘네요, 그쵸? 따란! 캐논 세븐 지엑스 세븐입니다. 예쁘게 생겼네. 이쪽으로 입니다. 그리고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볼게요. 제가 일단은 켜봐야겠죠? 지금 어, 지금 제가 드디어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 제가 레코딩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촬영하는 건 <laughs> 캐논 지 세븐 엑스 마크 쓰리입니다. 따라다라단.
지금 이곳은 마틴 플레이스. 그리고 지금 저희가 찾아가는 곳은 Bistecca라는 이탈리안 레스토랑인데요. 저랑 아주 오래된 노르웨이 친구랑 그리고 그 부인, 한국 부인인 제 친구랑 결혼을 해서 저희가 알고 지낸 지도 아주 오래되는데 지금 이제 Bistecca를 두 달 전에 예약을 해서 저희가 Bistecca를 찾아갑니다. 근데 골목길이 무섭죠? <laughs> 지금 저희는 조지 스트리트를 쭉 따라서 왔고 Bistecca 정문에서 이쪽으로 들어가라고 돼 있더라고요. 도대체 어디로 들어가야 되냐. 여기입니다. 정말 여기입니까? Bistecca? 이게 뭐죠? 어디가 정문인 거죠? 여기입니까? 레스토랑이? 여기인가 봐요, 레스토랑이? Do you think it's here?
Yes.
Oh, wow.
Yeah, check it out.
Yeah, I will. 카메라를 못 찍는다니까 지금 카메라를 끌게요. 는 Bistecca. 아, 좋아요. 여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지만.